안녕하세요. 이번 한국가스공사에 새로 오게 된 포지션은 포인트 가드를 맡고 있고요. 이름은 두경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찍어본 경험은 조금 한 번 있긴 한데 또 재미가 없어가지고 또 싱글이나 이런 좀 어린 선수들 좀 했어야 되는데 조회수가 좀 잘 나와야 다른 선수도 할 수 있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<laughs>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게 살짝 부담감은 있더라고요. 솔직히 감독님이 보시는 <laughs> 느낌이랄까? 그래서 뭔가 CCTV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귀엽게 봐주세요. 오전, 오후는 팀 단체 훈련이 있고요. 오후 운동 전에 뭐 한 3, 40분 전에 나와서 뭐 간단히 개인 훈련하고 운동에 임하는 스타일이고요. 또 저녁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 스킬 트레이닝이라든지 웨이트를 조금 배우러 다니고 있습니다. 가스공사의 스포츠 구단이 창단되었습니다. 공사다운 이미지보단 프로다운 이미지로.
다시 한번 갈게요.
아니요. 지금 머리가 더 하얘졌거든요. 사랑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오전 훈련은 다 끝났고요. 선수들 이제 다 마감을 했고 점심 먹으러 갈 건데 함께 한번 저희가 어떻게 식사를 하고 생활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
안녕하세요. 한국가스공사 넘버 9 전현우입니다.
한국가스공사 농구선수이기 이전에 배우를 꿈꿨던
배우가 꿈이었어?
메뉴 설명 좀 해주세요.
이거는 현우가 추천해줘서 먹는 고칼로리, 감독님이 싫어하시는 <laughs> 면 먹지 말라고 하셨거든요. 체지방 때문에.
차돌 육개장이죠. 차돌 육개장.
아, 알지?
네, 먹는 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아, 이거는 또 면치기 보여줘야 되는데 나 면치기를 잘 못해.
면치기 보여주세요.
그게 끝? 이게 가려지면 안 된대요. 빨아 먹어야 된대요.
이 뜨거운 걸?
예.
그러면 안 돼.
면이 없네, 아쉽게.
뜨거워.
여긴 자주 오셨어요?
거의 뭐 단골이죠?
지정된 곳이 있어요. 점심 먹을 수 있는 곳이 자주 오는 것 같아요. 아, 이 가스공사 유튜브에서 항상 하는 게 있대. 형도 아까 당황했거든?
네.
아, 그래서 제대로 하지 못했어. 그래서 생각을 따로 해놨는데 가스공사 4행시야.
가스공사 다행이요?
아, 까, 가,
가스공사 여러분,
스.
가스예요?
어, 스.
스미마생.
너 어떤 성대모사 하냐? 너 왜 한 번도 못 봤지?
김혜수, 일단 김혜수.
어. 이건 무조건 나갈 것 같아요. <laughs>
여기서 딱 컷. 갑시다.
제 이름이 달린 유니폼을 받았을 때가 가장 뿌듯했을 것 같아요. 요즘은 근데 아마추어 선수들도 유니폼에 보면 이름이 써 있거든요. 근데 저희 때까지만 해도 백 넘버만 써 있었지 자기 이름이 달린 유니폼을 받아보는 경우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 유니폼을 받았을 때 내가 진짜 선수가 된 느낌이 좀 있어서 그때가 조금 뿌듯했던 것 같아요. 농구 선수로서는. 한 두세 번 있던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를 진학할 때, 중고등학교 학창시절 때는 농구를 잘하는 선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농구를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첫 번째 있었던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제 대학교 입학하자마자 경희대학교라는 곳에 딱 갔는데 뭔가 강압적이고 엄숙하고 숨 쉬는 것조차 눈치를 봐야 될 정도로 엄청 분위기가 그때 당시에는 그런 엄격한 운동 환경이어가지고 그때 뭔가 내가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한 번 있던 것 같고, 그 이후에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좀 스포츠를 다양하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여름이나 요즘 이런 날씨에는 또 골프도 배우고 즐기고 있는 편이고, 그리고 연봉을 좀 이제 받다 보니까 쇼핑도 조금 하는 재미를 좀 붙여가지고 그런 것도 조금 하면서 풀고 있고, 또 아기가 있다 보니까 요즘은 또 아기랑 보내는 시간이 재밌게 보내고 있죠. 제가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, 네, 아예 그런 거에 대해서 거의 아저씨라고 보면 <laughs> 제 아이돌도 저한테 마지막은 원더걸스 소녀시대가 마지막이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대중적으로 이제 관심이 별로 없어요. 그 뭐 검사하는 거는 뭐 들어본 것 같은데 가르쳐 주세요. 가르쳐 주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야, 너무 힘든데. 와, 두 명이 정효근, 김낙현이 머릿속에 이렇게 딱 떠올랐거든요. 아, 낙현이한테 해줄 것 같아요. 차라리 낙현이가 뭔가 좀 더 가정적일 것 같아요. 효근아, 미안하다. 차마 효근이한테는 쉽지 않네. 효근이는.
얼마든지 주세요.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. 솔직한 게 또 요즘은 추세이기도 하고 거짓 없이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전 재밌게 할 자신 있어요.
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.
네. 짜장, 초콜릿 과자, 콘 아이스크림, 국물라면,
초콜릿 과자, 감자 과자, 콘아이스크림, 쭈쭈바, 국물라면, 비빔라면, 바다에서 살아남기, 사막에서 살아남기, 발바닥에 모기 물리기, 등 간지러운데 못 긁기,
바다에서 살아남기. 발바닥에 목이 못 긁어서 이러고 있는 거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.
평생 치통,
평생 두통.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치과예요. 사랑니 뽑을 때도 울고 막
의사한테 세대 맞고 마동석한테 치료받기, 마동석한테 세대 맞고 의사한테 치료받기,
의사한테 맞고 마동석한테 치료를 받을게요. 반신불구가 될 수도 있는데.
여름에 히터 틀기, 겨울에 에어컨 틀기, 평생 고기 먹기, 평생 해산물 먹기, 월 300 백수로 살기, 월 1000 회사원으로 살기.
겨울에 에어컨 틀기, 평생 고기 먹기, 월천 회사원으로 살기.
근데 휴일 없고 맨날 야근.
그래도.
그래도요. 아들 못 볼 수도 있어요.
괜찮아요.
괜찮다고요?
네, 월 1000 벌어야 제 아들이 나중에 편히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가장이 안 돼 보셔가지고.
농구 경기 후에 머리랑 얼굴만 씻기 vs 몸만 씻기, 얼굴만 가리고 나가기 vs 중요 부위만 가리고 나가기, 고기만두 대 김치만두, 로또 당첨 vs 연금복권 당첨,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,
네. 네. 몸만 씻기. 중요 부위만 가리고 나가기. 고기만두. 로또 당첨. 차이가 뭐예요? 토인데 토마토 맛을 먹는 게 낫죠. 시각은 참을 수 있는데 미각은 못 참잖아요.
된장찌개 vs 김치찌개, 요거트 뚜껑 vs 쭈쭈바 꼭다리, 100% 확률로 1억 받기 vs 50% 확률로 100억 받기.
된장찌개. 쭈쭈부 꺽다리. 50% 확률로 100억 받기. 1억은 제가 벌 수 있거든요. 근데 100억은 못 벌어요.
그러면 조금 더 올려볼게요.
네.
100% 확률로 10억 받기, 50% 확률로 100억 받기.
50% 확률 100억, 10억도 벌 수 있어요. 열심히 하면. 네, 좀 쉬워요, 보면. 옛날에는 막 이런 거 했었거든요. 연봉 킹 대 우승. 그 연봉 킹 골랐거든요. 연봉 킹 돼서 <laughs> 우승시키면 되잖아요. 잘하는 선수가 되면. 그런 식으로.
초코단이랑 반 민트 초코단이 있어요.
네. 저 민초초코 좋아해요. 아이스크림이요. 저 자주 먹어요.
피스타치오 좋아하세요?
좋아해요.
피스타치오랑 이 민트 초코 이거 두 개 다 좋아하면은 약간, 아, 그런 거 아니에요.
또라이예요? 아, 그런 거 아니에요? 아, 전 두 개 맛은 무조건 넣는 것 같은데.
저랑 같이 오늘 배스킨라빈스 가실래요?
저 쿠폰이 많아요. 제가 하나 드릴게요. 쿠폰 하나 드릴게요.
Good play, good play, good play, good play.
준수 형 점심 뭐 먹었어? 준수 형 오늘 야식 먹자. 준수 형, 형 MBTI 뭔지 알아요? 그거 뭐예요? 어?
ISFP.
ISFP? 그건 뭐 어떤 거야?
Go, go, go. 좋아, 경민이 좋아. 경민이 good pass야. 스페이스 잡아서 4 대응으로. 4 옵션이야, 4 옵션. 오케이, 4.
괜찮아, 괜찮아. 무슨 말인지 알지? 서 있으면 찬스 날 것도 한 번 더 쉽게 쏠 수 있단 말이야. 아, 프라이데이인데 오늘.
프라이데이는 열심히 하는 데이. 계란 후라이를 먹으면서 열심히 하는 데이.
저의 완전 포커스가 농구다 보니까 이런 팬분들하고에 대한 그런 게 좀 없었어요. 저한테 좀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 뭐 잘해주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때 전 소속팀이었던 그 팀에서는 그 팬덤이 되게 중요했어요. 원주라는 그 안에서 팬분들이 좀 팬덤이 셌었는데 굉장히 질책을 많이 했었어요. 숙소로 들어가는 게 욕도 많이 하고 나중 되니까 그런 팬분들이 더 생각나더라고요. 뭔가 나한테 잘 챙겨주고 이랬던 팬들보다 그 욕을 해줬던 분들이 저는 그냥 처음엔 미웠는데 그 팬분들이 저희가 정규리그 우승을 했을 때 웃으면서 저한테 다시 인사를 해줄 때 그때 뭔가 뭉클했었어요. 그러니까 팬을 웃기고 울릴 수 있는 내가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그때 좀 늦게 깨달았어요, 솔직히. 그래서 지금은 조금 팬들하고 조금 소통도 낯을 아직도 있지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. 최대한 노력을 하려고 해서 뭐 인스타나 이런 거나 라이브나 이런 거를 좀 올 비시즌 때부터 좀 꾸준히 좀 하고 있는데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죠. 10개 구단 체제를 운영할 수 있게끔 해주신 모든 임직원분들이나 직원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, 일단. 그리고 또 농구 선수로서 이제 해야 되는 부분, 가스공사가 저희를 인수한 것조차 아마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, 저 또한 새로운 팀에 와서 도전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역할들이 저희가 당연시하는 것보단 도전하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정상에 꼭 서는 날이 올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가스공사 사행시 지금 선수들 시키고 있거든요. 다 못하더라고요. 여기 있다. 가라에서 왔습니다. 스타 될게요. 공 열심히 튀겨서 실력으로 팬들께 사랑받겠습니다. 가스공사팀 우승 가자! 라고 임수연님이 <laughs> 남겨주셨습니다.